안녕하세요, 골프쟁이 강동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하체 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하체 턴을 이용해서 골프를 치고 계십니다. 자, 그 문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볼 건데, 자, 물론 잘하고 계시는 분이 있겠지만 물론 또 못하고 계시는 분도 있어서 제가 오늘 추가적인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하체 사용하기 전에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많은 분들이 하체 사용을 많이 해야 거리도 멀리 가고 방향성도 좋아진다라고 알고 있지만 하체 회전을 하는 행동 자체는 페이드나 슬라이스의 위험이 높습니다. 그만큼 하체 턴의 이 움직임은 페이드나 슬라이스의 상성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 구질이, 평소의 구질이 페이드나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이라면 하체 회전을 사용한다면 더 우측으로 갈 수 있으니까 이 점을 잘 주의하셔서 하체 사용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뭐냐? 상체의 움직임이 제대로 잡혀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하체 회전을 한다면 결코 좋은 거는 아니라는 거죠. 자, 하체 회전 남들 다 하니까 초보분들 나도 빨리 하고 싶어 이런 생각 갖지 마시고 지금 옆에 계시는 프로님들한테 상체의 움직임을 조금 더 배우고 그 다음에 하체의 움직임을 배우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체의 움직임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자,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라가고 무릎이나 골반으로 회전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순하죠? 자, 백스윙을 가서 무릎이랑 골반으로 회전을 해주면 하체, 왜냐? 하체로 내가 회전을 했기 때문에 하체 회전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조금 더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내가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이 하체가 너무 고정이 돼 있어서 백스윙을 했다면 하체가 여기서부터 회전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백스윙 했을 때 내 무릎하고 골반이 이 상체에 따라서 같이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해 주셔야 다운스윙 할 때 무릎을 바깥으로 골반을 왼쪽으로 돌릴 수 있는 가동 범위가 넓어집니다. 아까는 무릎이 여기서 시작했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움직이지 못하고 무릎이 만약 안쪽으로 조금 들어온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회전할 수 있는 이 가동 범위가 넓어져서 백스윙 하실 때는 끝까지 무릎하고 골반도 같이 회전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회전을 다리에 힘을 주려고 노력하시면 훨씬 더 회전하는 가동 범위가 넓어져 훨씬 더 강한 힘을 낼 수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 백스윙을 했을 때 그죠? 백스윙을 했을 때 내가 무릎이랑 골반을 돌리는데 이 힘을 조금 더 강하게 내고 싶으신 분들은 오히려 왼쪽 무릎을 살짝 밑으로, 이러한 형태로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회전을, 우리가 높이 점프할 때도 이렇게 점프하는 거랑 이렇게 점프하는 거랑 훨씬 더 힘이 다릅니다. 그 원리와 똑같이 백스윙하고 무릎을 살짝 내리면서 회전, 내리면서 회전을 끝까지 돌려주시면 훨씬 더 강한 힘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비거리 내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다른 내용을 다뤄보자면, 저 같은 경우는 섬세한 컨트롤, 특히 뭐 어프로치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컨트롤 샷을 한다는 그런 이제 샷을 할 때는 무릎의 회전을 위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릎 회전을 위주로. 조금 더 강하고 파워풀한 힘을 내기 위해서는 골반을 조금 사용하는 편이고요. 무릎의 근육들은 골반에 비해서 조금 작은 근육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섬세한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우리가 손가락에도 작은 근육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조금 더 섬세하게 컨트롤 할 수 있듯이, 이 골반보다 허벅지, 엉덩이 이쪽보다 무릎 종아리 이쪽의 근육들이 조금 더 작기 때문에 조금 더 세심한 컨트롤을 할 수 있어서 훨씬 더 숏 게임이나 컨트롤 샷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무릎을 사용해서 컨트롤 좀 많이 하는 편이고, 골반을 이용해서 할 때는 강한 힘을 낼 때는 골반을 이용해서 회전을 한다는 점 잘 기억해 주시면 훨씬 더 회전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하체 움직임을 처음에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과장되게 무릎에 힘을 주는 이 동작 같은 경우도 조금 더 과장되게 힘을 많이 주고 회전도 조금 강하게 해주신다면 훨씬 더 하체 회전을 이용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하체 회전을 했을 때 말 그대로 하체 회전만 해야 되는데 상체까지 같이 이런 식으로 회전하시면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체 회전 연습하실 때, 자, 이렇게 상체를 잡아두고 하체를 이렇게 사용해주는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더 좋고, 또 주의하실 게 왼쪽으로 스웨이 하면서 미는 느낌이 아닌 회전하는 느낌인데, 그냥 막연하게 회전만 한다면 체중이 왼발로 넘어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스웨이를 하면서 왼쪽으로 밀면서 회전을 해주신다면 훨씬 더 강한 힘을 낼 수가 있고, 자, 스웨이, 몸이 옆으로 움직였다고 해서, 몸이 옆으로 밀렸다고 해서 내 중심축이 무너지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 왼쪽으로 스웨이를 밀어놓고 이 밀었던 양을 그대로 뒤로만 빼주신다면 스웨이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밀기만 민다면 스웨이가 되는 현상이 맞겠지만, 밀었던 양을 그만큼 다시 회전으로 바꿔버리기 때문에, 그 밀었던 힘을 회전으로 바꾸기 때문에 그냥 회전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힘을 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밀면서 회전해야 된다는 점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 연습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보여드릴 샷이 있는데 그 샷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스윙을 조금 대충 하시면 더 잘 돼요. 대충 해놓고 이렇게 백스윙을 그냥 대충 해놓고 이런 형태. 무릎이 먼저 나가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내가 풀스윙을 해가지고 이렇게 스윙을 해서 하체를 사용하는 연습보다 작은 스윙으로 살살 치는 연습으로 무릎을 조금, 골반을 조금 강하게 느낌을 보는 거죠. 이렇게 느낌을 먼저 맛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똥인지 된장인지 맛을 봐야 훨씬 더 내가 표현하기가 쉬워지고, 내가 풀스윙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상체나 다른 곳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하체에 집중할 수 있는 게 능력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작은 스윙으로 하체를 인위적으로 한번 틀어 보셔서 하체 회전에 대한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레슨 영상을 보시다가 조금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댓글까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골프쟁이 강동국이었습니다.